신원식 장관 후보자 그 당시 부적격으로 판단했는데 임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피케팅을 했는데 1월 9일로 지금 국민의힘과 위원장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10시에 하는 우리 국정감사는 우리 국회의원의 고유의 임무입니다. 정부를 견제하는 아주 고유의 임무인데 이렇게 우리의 의사표현을 피케팅으로 했다고 해서 지금 국정감사장에 들어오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가서 한 번 더 양당 간사끼리 현 상황을 그쪽에 왜 그런지 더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현재 피케팅을 했기 때문에 안 들어오는 그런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잠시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국방부 국정감사에서 피켓 시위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동안은 이것은 정치적인 이슈에 대해서 해본 적이 없고 이것은 정치적인 이슈가 아니라 실제 그동안은 국방위에서 안 했던 이유는 정치적인 이슈에 대해서는 안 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정치적인 이슈가 아니라 오늘 국정감사의 주체인 신원식 장관 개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피케팅을 할 수밖에 없었죠.
아니,
그래서 일단 위원장님하고 국민의힘 들어오셔서 일단 시작을 하시고 여기에 불만이 있으면 그때 얘기를 하시면 되죠. 그런데 국정감사장에 들어오시지 않는 것 자체는 우리 국회의원으로서의 책임을 회피하는 거가 되고 또 그런 것이 되죠. 빨리 좀 들어오게 좀 유도 좀 하세요.
국방에 여야가 없다고 얘기한 게 민주당이에요. 그리고 신원식 장관이 청문회 과정에서 능력이나 또 국방에 대한 이해력이나 장악력에 대해서 어떤 의원도 이의제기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임명을 해놓고 이걸 철회하라고 하는 거, 이거야말로 정치적인 거지. 어떻게 국방의 정치화를 여기 와서 이 피켓 시위를 하느냐. 난 이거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10분 내에 깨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철회를 안 해주면 우리는 여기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야당이 야당이니까 이해를 나도 하는데, 뭐 야당이 야당성 보여주기 위해서 뭐 소리를 좀 세게 낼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거는 이런 보여주기 식으로는 안 된다. 그리고 오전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파행을 시키고 오후에 속개하자 이런 얘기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왜 오후에 이재명 대표가 여기 들어와서 또 뭐 국회에 뭐 활동하면 뭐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에요. 국방위는 그런 데가 아니잖아요. 다른 데는 정치적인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여기는 정말로 1시 1초도 비워놓을 수 없는 곳인데,
아니, 이재명 대표님이 국방위원장으로서 오후에 오신다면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는 거야?
아니 오전에 이렇게 해놓고 오후에 와가지고 또 뭐 국정감사 하는 것처럼 그거 하면 또 하는 것처럼 그런, 여기는 정치투쟁으로 할 수가 없다.
어? 아니, 국방위원장이 당연히 국방위원으로 오는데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재명 대표님 와서 여기 정치투쟁하러 오신다는 겁니까?
국회의원. 아, 그거 아니겠어요?
국방위원회 자격으로 질의하려고 오시는 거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자, 그러니 떼주세요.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러니 간사님께서 이걸 떼주시라는 거예요. 장병들이 보고 뭐라 하겠어요? 국민들이 보고 뭐라 하겠어요?
아, 국민 뭐라고 하는데 무슨 소리요?
국방위가 이렇게 싸우고,
국민들은 신원식 장관 후보자의 그런 막말을 아직도 이해를 못해요. 그리고 그때 사과는 했지만 사안별로 진정 어리게 사과하도록 요구했는데 사안별로 하지 않았죠. 진정성도 그렇고. 그래서 부적격으로 의견을 낸 것이고 정의당과 우리 민주당에서는 그러면 대통령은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국민의 준엄한 목소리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냥 임명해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여기에 대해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고 우리는 그것을 대변하기 위해서 피켓으로 그 의사를 대신 전달하려고 하는 것인데 그것조차도 못하게 한다면 말이 됩니까? 국민의 의사를 우리가 대신 전달하는 게 국회의원의 책무죠. 그래서 일단 국정감사 시작을 하고 그 다음 떼는 문제는 나중에 양당 간사끼리 한 번 더 협의합시다. 일단 시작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왜냐, 지금 많은 국민들이 보고 있잖아요. 지금 이 국방위는 지금 핫한 국방위라서 특히 어떻게 진행되는지 국민들이 지금 다 지켜보고 있는데 이렇게 시간을 허비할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빨리 위원장님하고 국민의힘 위원님들 들어오셔서 일단 시작을 하고 피켓을 떼는 여부는 나중에 간사 간에 다시 한번 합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서 시작하시죠. 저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있잖아요.
아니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떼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원식 장관 막말 얘기하는데, 아니 그 얘기로 하면 우리는 할 얘기 없겠어요?
아니, 그 정도는 할 필요 없고.
아니 동지가, 아니 잠깐만요. 아니 왜 야당만 얘기하냐는 거지. 아니 성남시장 하면서 형수 쌍욕한 사람도 있어요.
아, 여기 왜 거기 나와요?
어?
지금은 아니, 그거는 얘기할 게 아니죠.
아니 우리 저 시장관에 아니
지금은 지금 장관에 대한 얘기만 나오는, 장관에 대한 개인적인 거지.
자 장관,
여기 어디 국민의힘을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
장관은 자연인일 때 얘기한 거예요. 자연인일 때.
예비역 삼성 장군이 어떻게 자연인입니까?
아니 옷 벗었는데 자연인일 때 시면,
법적으로는 자연인이지만은 도덕적이나 여러 가지는 공중공인이죠, 실제.
아니 그럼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 공인 아닙니까?
왜 여기에 이재명 대표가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사과했다 이거지.
왜 여기에 이재명 대표가 나옵니까?
아니 그러니 우리 장관이 사과를 충분히 했습니다.
아, 여당에서 이렇게 공손하게 하면 되나 이게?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임명된 장관을 지금 임명 철회하라고 하면 이건, 자, 임명 철회를 하라고 하는 거는 이미 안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왜 이재명 대표 얘기가 나와요 여기서? 이승전 이재명이야. 아, 들어오세요. 10시가 넘었는데
아니에요.
왜 들어와서 얘기하세요, 지금
혼자서
임명 철회하는
정식으로. 그러면 들어와서 위원장님하고 국민의힘이 들어와서 그런 의사 표현을 정확히 하세요.
아니지요, 아니지요.
서로 입장이 다르면은.
임명 철회하라고 하는 것은 이 회의를 안 하겠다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임명된 장관을 인정을 해야 하는 거고.
아, 10시에 회의를 개최하겠다고 하는 건 대국민 약속이에요.
지금
들어와서 회의를 진행을 하고 하지 못할 사유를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거지. 세상에 여기는 뭐 여당 의원들이 런을 하고 있어. 다 도망가고 어디가 있어. 여기서 앉아서 얘기를 하시라고요. 어디 딴 데 가서 얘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왜 나와요 여기서? 국방부 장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막말 맺기 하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틀렸어요?
아니, 이제 왜 막말은 지금 신원식 장관에 대한 막말을 얘기하는 것이다 하고 왜
같은 소리를 해야지.
그러니까 신원식.
여기에 왜 다른 사람을 걸어들여요?